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저희 금비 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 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예쁘고 특이하고 귀여운 아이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 모두 건강한 아이들만 보여드리고 또 건강한 아이들만 보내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첫 아이서부터 시작을 해 볼게요. 당선입니다. 당선. 꽃이 너무너무 예뻐요. 꽃이 아주 귀엽고 아주 예뻐요. 굉장히 다복하게 아주 여러 아이들이 한 화분에서 한 식구로 이렇게 살고 있어요. 모두 만 오천 원씩에 해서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예뻐요. 꽃이 해마다 해마다 피어지죠. 앞으로도 꽃 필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 아이들이 어제까지만 해도 꽃을 필까 말까 하더니 오늘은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얼굴을 열고 있어요. 자, 꽃이 한 달 반 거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런 사이즈의 아이들이면 꽃이 오래 갑니다. 만 오천 원씩 보내드려요. 당선입니다. 모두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들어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아이들 당선입니다. 굉장히 다복하고 예뻐요. 단애의 여왕이에요. 꽃 피려고 이렇게 꽃봉오리들 올라오고 있어요. 단애의 여왕, 구근도 아주 큼직한 아이들이에요. 자, 단애의 여왕, 이 아이들이 겨울에도 잎이 이대로 파란색으로 있어요. 단애의 여왕이 여러 가지예요. 겨울에 잎이 떨어지는 애도 있고 겨울에도 잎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있어주는 아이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 자, 이 아이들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줄 거예요. 겨울에도 잎이 파랗게 있는 아이들. 구근은 구근대로 아주 큼직한 아이들이에요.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뻐요. 예쁘게 지금 저 꽃필 준비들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다 꾸정잎이 있어서 이렇게 했어요. 자, 아주 예쁩니다. 구근이 너무 큼직해요. 자, 단애의 여왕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꽃은 주황색으로 피어질 거예요. 화목단입니다. 화목단. 아주 꽃이 굉장히 화려한 아이죠. 어, 이 아이들이 목단 종류가 음, 빨리 자라지 않아요. 굉장히 더디게 자라죠. 안 자란 것 같이 있, 있다가 어느새 보면 조금 자랐나 싶을 정도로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정도까지 자라기까지 세월이 많이 먹은 아이들이란 얘기예요. 자, 이 아이들 몸통을 보십시오. 엄청나게 몸통이 굵어요.
나이가 이 몸통에 있는 거거든요. 저 화목단, 요 화목단 아주 멋집니다. 육만 원씩 보내드려요. 꽃이 이쁘게 펴져요. 아주 고급 아이죠. 화목단입니다. 이 아이 지금 현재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아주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화목단이에요. 그 옆에 아가베 목단. 아가베 목단 이 아이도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 속에 까맣게 있는 것이 뭔지 모르겠어요. 또 아가베 목단은 이렇게 잎장에 하얀 솜도 있어요. 꽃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아가베 목단 이 아이도 나이 많아요. 흙 속으로 구근이 많이 묻혀 있어요, 지금 현재. 그런데 일부러 이렇게 구근을 빼지는 않았어요. 그대로 놔뒀어요. 이 몸통, 아, 이 잎장의 치수를 보면 어느 정도 이 아이가 나이가 있는지 알, 알거든요. 자, 지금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아가베 목단 이 아이들도 똑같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꽃이 아주 예쁜 아이들이에요. 아가베 목단, 화목단 보여드렸어요. 자, 린데니입니다. 아데니아 린데니죠. 아데니아 계통의 린데니라는 아이예요. 자, 구근이 아주 둥그렇고 예쁘게 자라주죠. 지금은 이 아이가 구근이 둥글둥글 하긴 한데 속으로 많이 들어있고 아직은 어려요. 자, 이 아이가 컸다 하면은 아주 모양이 굉장히 멋있어지고 아주 가격도 좀 많이 나가는 애예요. 자, 아직은 어려서 착하게 보내요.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아데니아 린데니 예쁜 아이예요. 구근식, 예, 괴근식물이죠. 괴근식물. 자, 아데니아 린데니 아프리카 괴근식물입니다. 자, 이 아이들 실생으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자, 실생으로 나와서 지금 뿌리는 속 안에 들어있고요. 구근도 괴근도 속 안에 들어있어요. 조금 더, 어, 키운 다음에 위로 올려줄 거예요. 자, 자, 아데니아 린데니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뻐요. 하늘하늘하고 연약한 듯 하면서도 강인한 아이죠. 에리오스퍼뭄 멀티피덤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 구근식물이에요. 흙 속에 아, 구근이 쏙 들어가 있어요. 제가 슬쩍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근데 흙 색깔하고 구근 색깔하고 거의 같아서 얼른 눈에 띄지는 않아요. 근데 구근이 굉장히 큽니다. 자, 에리스펌은 멀티피덤 오만 원 보내드려요. 오만 원 보내는 아이, 해마다 해마다 잎이 아주 예쁘게 나와줘요. 에리오스펌은 멀티피덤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크게 자라지는 않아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아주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은 크게 자라지는 않으니까 가까이 놓고 보시기는 딱 좋아요. 창가에, 그렇지 않으면 테이블 위에 아주 가까이 놓고 보시면 사무실에서는 컴퓨터 옆에 놓으셔도 돼요. 아주 예쁩니다. 싱그러운 느낌이 좋아요. 오만 원 드립니다. 멀티피덤이에요. 이 아이도 굉장히 특이해요. 구근이 엄청 커요. 속 안에 쑥 들어가 있는데요. 구근이 엄청 큽니다. 에리스펌은 푸베센스예요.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이파리가 아주 예뻐요. 털이 보실보실 나와 있어요. 아주 참 미세한 털이 보실보실 나와 있고요. 잎장 뒷면은 어, 붉은 자주 색깔 아주 예뻐요. 잎장 뒷면, 뒷면에 색감도 아주 예쁜 아이예요. 퓨베센스 이런 아이들 잎장 뒷면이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약간 자주 보라색 예쁩니다. 잎장 자체가 예쁘죠? 퓨베센스 꽃은 아직 없어요. 꽃은 예쁘게 펴줄 건데 아직 꽃은 없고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 아이. 자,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퓨베센스 육만 원 보냅니다. 미라빌리스예요. 이 아이 잎장이 아주 색감이 참 예뻐요. 잎장 모양도 잘생겨서 예쁘지만 잎장 색감이 아주 예뻐요. 미라빌리스 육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구근은 또 구근대로 아주 예쁩니다. 미라빌리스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미라빌리스 육만 원 보내는 아이들. 자, 예쁜 어, 화분에 옮겨 심으시면 더 예쁘게 관상 음, 가치가 좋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 아주 키우시기는 더 편하고 좋을 겁니다. 미라빌리스 육만 원이에요.
분활용이에요. 분활용. 어, 몸통도 아주 예쁘지만 이 아이 잎장도 새로 나올 때 참 예뻐요. 새로 나와가지고 자라면서 자라면서 잎장이 아주 싱그럽게 예쁘게 되는데요. 이 아이 아주 건강하고 착하고 멋집니다. 조금 큰 사이즈 이만 오천 원, 약간 여기 작은 사이즈 만 오천 원 드려요. 분활용인데요. 아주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 만 오천 원 드리고요. 그 옆에 요런 아이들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오소나 트립리네르비아, 트립리네르비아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좀, 음, 다른 아이에 비해서 빨리 자라는 편이죠. 많이 많이 빨리 자라요. 가지도 잘 쳐줘요. 여러 식구를 가지수를 많이 늘려가죠. 이런 아이들 트립리네르비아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아, 아, 이런 아이들 아주 좋아요. 자, 한, 어, 이거 어디서부터 재야 될지 참 애매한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자, 식물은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들어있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이 위로 올라갈수록, 어, 직경폭이 더 넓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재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약 십 센티미터가 넘죠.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아, 자, 폭, 위에서 폭이 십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칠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트립리네르비아 멋지게 커져요. 꽃은 노랗고 잘잘한 꽃이 피어줍니다. 아주 몸통이 멋있게 아주 멋지게 올라가줘요. 가지가 많이 많이, 에, 숫자가 늘어나죠. 자, 트립리네르비아. 자, 이런 아이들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반데리에티에인데요. 아주 멋집니다. 많이 많이 묵은 아이. 꽃은 당연히 많이 펴주죠. 자, 지금, 지금 이제 꽃이 없는 때예요. 그래서 꽃이 없는데 이 아이들은 꽃이 좀 수시로 펴줍니다. 자, 반데리에테 이 아이 큰 아이 구만 원 보내드려요. 구만 원 보내는 반데리에테. 그 옆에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 이 아이도 엄청 묵었어요. 묵어가지고 목대가 아주 목질화가 너무너무 멋지게 됐어요. 자, 멋있습니다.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런 아이들 모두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철갑판입니다. 철갑판. 지금 귀엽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아이고, 새 이파리 나오는 거 좀 보십시오. 자, 철갑판 이 아이들은 이만 원씩 보내드려요. 예쁩니다. 귀엽고 예뻐요. 이 아이가 더 자랄수록 자랄수록 아주 멋이 좋아요. 장군이 서 있는 것 같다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커지면 커질수록 굉장한 멋이 있습니다. 품위가 있으며 멋이 있어요. 철갑판 이 아이들은 이만 원 보내드려요. 요 아이 철갑판 좀 큰 사이즈죠. 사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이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 사만 팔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 그 옆에 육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 이 아이가 옆으로 삐딱하게 있는데요. 심을 때 똑바로 심으시면 아주 멋지게 돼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삐딱하게 옆으로 좀 끼울어져 있는데요. 자, 나중에 옮겨 심으실 때 똑바로 심으세요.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자, 육만 원, 사만 팔천 원, 이만 원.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철갑판입니다. 더 큰 사이즈의 철갑판들이 멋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자, 나중에라도 철갑판 대품 사이즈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가격 착하게 갑니다. 자, 철갑판이었어요. 붐박스입니다. 몸통 좀 보십시오. 붐박스 몸통에 은회색과 녹색과 갈색과 아주 색감 대비가 조화로워요. 붐박스의 특징입니다. 몸통이 이런 색으로 나와요. 붐박스 육만 원 보내드려요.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 큼직하고 아주 딱 지금 키우시기 보기도 좋고 키우시기도 좋은 사이즈예요. 붐박스. 자, 육만 원 보내드려요. 멋집니다. 붐박스예요. 붐박스 나중에 이파리가 아주 또 잎장 색깔이 아주 예뻐지죠. 단풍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아주 예쁜 색으로. 어, 단풍이 아닌데도 이렇게 단풍 들은 것 같은 색감으로 나와줘요. 예쁜 아이입니다. 붐박스 꽃은 꽃대로 예쁜데요. 지금 꽃 사진을 제가 준비를 못했어요. 꽃 아주 희한하게 멋지게 펴요. 붐박스입니다. 육만 원 보내드려요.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 비스피노숨이에요. 비스피노숨. 이 아이 굉장히 멋집니다. 수형을 보십시오. 나무의 전체적인 수형 아주 멋져요. 이 아이 꽃도 굉장히 멋있어요. 꽃이 아주 예쁩니다. 아, 제가 꽃 사진은 옆에 넣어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대품 사이즈라 좀 가격은 있어요.
비스피노숨입니다. 아주, 아주 사이즈도 좋지만 이 아이 생김새를 보십시오. 너무너무 멋져요. 꽃이 피면 또 기가 막힙니다. 비스피노숨이에요. 은사환이 꽃입니다. 은사환이 아주 예뻐요. 은사환. 조금 아까까지만 해도 꽃이 활짝 폈었는데 지금 저 저녁 시간이 되니까 꽃이 이렇게 얼굴을 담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꽃이 아주 예쁩니다. 낮에 꽃 폈던 사진 옆에 넣어 드릴게요. 지금 저녁 때가 되다 보니까 얼굴을 가리고 있어요. 내일 아침은 다시 또 활짝 열어줄 건데요. 자, 우선 지금 찍는 사진을 찍는 이 시간이 요러하니 어쩔 수 없어요. 이대로 보여드릴게요. 은사환 대품 사이즈 실생이고요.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뻐요. 낮에 꽃 폈을 때 너무 예뻤어요. 그때 여러분들에게 방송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었어야 되는데 다른 일이 좀 많아서 그때 사, 사진 찍는 시간을 놓쳤어요. 근데 갓 사진으로 한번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옆에 올려드릴게요. 너무너무 꽃이 이뻐요. 은사환입니다. 삼만 오천 원 드려요. 대품 사이즈예요. 아주 좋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위에서 볼 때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예요. 자, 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런 아이 삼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꽃이 이게 첫 꽃이에요. 오늘 첫 번째 꽃이 핀 겁니다. 앞으로 한참 가줄 겁니다. 예쁜 꽃 한참 보실 수 있어요. 내년에는 더 많이 또 펴줄 거고요. 지금 요 꽃봉오리가 있는 게 다가 아니에요. 앞으로 한참 더 나올 겁니다. 분명한 식구가 엄청 많아요. 아주 대단합니다. 착하게 가는 애예요. 이 아이는 정말 사이즈 대비 착하게 가고 있어요. 굉장히 건강해요. 만 오천 원 보냅니다. 아주 예쁩니다. 분명한 몇 개 없어요. 이제 얼른 들여가십시오. 분명한 요 사이즈의 이 가격대는 이제 없습니다. 요게 다예요. 분명한입니다. 꽃이 이쁘게 펴져요. 연한 핑크색으로 펴줍니다. 날이 조금 더 더워지면 아, 봄에 여름에 꽃 펴줍니다. 분명하네요. 만 오천 원입니다. 송로옥입니다. 송로옥. 이 아이들 꽃 피려고 준비하는 거 보십시오. 아이고, 속에서 꽃봉오리 뽕글뽕글뽕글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고급스러우면서 깔끔하면서 예쁜 아이. 꽃은 잘 자라고 예쁘게 귀엽게 펴줘요. 요 송로옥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굉장히 건강해요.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송로옥이었어요. 송로옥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고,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요. 중요한 것은 이 꽃이 오래 간다는 거죠. 자, 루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루비. 자, 그 옆에 이 아이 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만 원 보내는 아이, 만 오천 원 보내는 아이, 어, 루비입니다. 요런 아이들도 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뻐요. 자, 루비 한창 꽃 피워줄 겁니다. 너무 귀여워요. 만 원과 만 오천 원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루비. 붉은 가시 성성한이에요. 색감 좀 보십시오. 붉은 가시 성성한 꽃은 진한 핑크색으로 피워줘요. 아주, 어, 예뻐요. 색상이 아주 화사합니다. 이 아이가 햇빛에 이 가시를 보면 더 화사해져요. 굉장히 밝은 색으로 예쁩니다. 꽃은 곧 피워줄 겁니다. 붉은 가시 성성한 만 원씩 보내요. 용비입니다. 용비. 특이한 모양으로 자라줘요. 만 오천 원 보내요. 용비. 아주 정말 특이한 형태를 가지고 있죠. 용비 자랄수록 자랄수록 더 기이한 모양으로 자라줘요. 여기 요런, 요런 것이 아, 봉오리 봉오리가 아주 특이하게 자라주죠. 용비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지금 아주 굉장히 건강합니다. 용비였어요. 라보사입니다. 라보사. 작은 애기별들이 총총총총 박혀 있는 것 같아요. 묵은 아이예요. 밑에 자구들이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라보사. 키울수록 키울수록 이 아이 멋져요. 자, 라보사. 자, 요런 아이 만 원 보내드립니다. 라보사예요. 이 아이는 꽃이 안 폈어도 요 꽃핀 작은 별 같은 것이 아주 예뻐요. 자, 라보사입니다. 만 원에 보내드려요.
큐빅이라는 아이죠. 이 아이 아주 개체수 몇 개 안 될 거예요. 근데 아가베 종류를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요거 찾아서 헤매시는 분들도 있어요. 큐빅입니다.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잎장 뒷면에 이렇게 또 어, 덧살이 붙어요. 이 아이는 특징입니다. 큐, 큐빅 이 아이 대품 사이즈 칠만 원 보내드려요. 잎장 끝에 요 아주 촉수, 촉수 좀 보십시오. 손톱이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멋져요. 붉은 갈색 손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잎장 뒤에 요렇게 덧살이 요렇게 예쁘게 붙어요. 특이하게 자라주는 아이 큐빅입니다. 칠만 원 보내는 아이, 그 옆에 사만 팔천 원 보내는 아이. 멋집니다. 큐빅이에요. 티타노타입니다. 아가베 티타노타. 멋있죠? 잎장 뒤에 이렇게 무늬도 있고요. 잎장에 이렇게 아, 톱니가 아, 이렇게 뭐라고 해, 표현을 할까요? 아주 멋있습니다. 티타노타 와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그 옆에 아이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티타노타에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어, 어, 존재감이 아주 좋아요. 멋집니다. 티타노타예요. 용발톱입니다. 한 몸에 한 식구예요. 엄청나게 식구 많아요. 용발톱 사이즈 대단합니다. 만 오천 원 드립니다. 멋지게 한 식구가 이루어졌어요. 나이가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여러분들 행복하셨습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품으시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에게 더 만족감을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